자, 수많은 사람들은 외도가 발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됐든 회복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 외도가 발생되고 난 후에 자녀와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파괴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게 문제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거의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외도가 발생을 하게 되면 외도를 하는 사람이나 외도를 하는 당사자, 외도를 한 사람이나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자신과 자녀들을 인생을 파괴를 합니다. 그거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물론 이렇게 파괴를 하라고 자신, 너, 너를 파괴하고 너의 아이들도 파괴하고 너의 가정도 파괴하라 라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조언을 하고 솔루션을 제시하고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대처 방법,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 것이냐, 소송하는 방법, 이혼하는 방법, 별의별 방법을 다 제시를 합니다. 왜? 여러분들을 빨리 파괴시켜서, 자녀들을 빨리 파괴시키고 가정을 파괴시켜서 편안해지고 즐겁게 살으라고 그렇게 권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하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자신들은 절대 아니라고 변명하게 급급합니다. 자기 자신은, 자기들은 절대 아니래. 그게, 그게 절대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편안하고 또는 즐거움을 위해서 자신 스스로를, 자기 자신 스스로가 자신과 자녀를 파괴하는 노력을 하는 것이 당연한 거다. 내가 편안하고 즐겁기 위해서는 당연히 파괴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기 위해서 제가 하는 말이 절대 아니다, 나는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항변을 합니다. 왜? 자기는 아니라고 합리화를 하고 정당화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가정을 계속 파괴합니다. 계속 자기를 정당화하면서. 그래서 외도를 한 사람인 경우에는 중증심리장애인 관계중독 또는 위중증심리장애인 분노장애나 히스테리가 이미 발생된 상태이고, 배우자의 외도로 고통을 겪는 사람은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해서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하고 난 이후에 회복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무조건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해서 고통을 느끼다가 편안해지게 되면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을 하게 되고, 즐거워지고 자신감을 갖고 즐겁게 인생을 살아가기 시작하면 위중증 심리장애로까지 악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외상 트라우마가 무섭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럴 때 외도를 한 사람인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중증심리장애인 경우가 있고 위중증심리장애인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때 외도를 한 사람이 중증심리장애인 관계중독일 때는 배우자와 자녀로 인해서 스트레스와 상처가 발생을 합니다. 배우자와 자녀를 자기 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배우자와 자녀에 의해서 스트레스와 상처가 발생을 하면 인식장애가 작용을 하면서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배우자의 그런 관련된 내가 외도를 하고 난 다음에 배우자와 자녀들에 의해서 발생되는 이 스트레스와 상처에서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회피를 하거나 또는 스트레스를 주지 못하도록 강압적으로 뭔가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피를 하거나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이때 회피 또는 제거를 하려고 하는 말과 행동들이 있어요. 이걸로 인해서 자기 자신의 중증 심리 장애를 매우 빠르게 악화시키게 되고 고통을 받고 있는 배우자는 외상 트라우마가 매우 빠르게 악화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녀들의 심리가 파괴되기 시작을 합니다. 왜? 부모 둘 다 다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자녀들 심리가 그러면서 파괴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이와 마찬가지로 위중증 심리장애로 인해서, 즉 위중증 분노장애라든가 히스테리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외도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중증 심리장애인 경우에는 스트레스와 상처가 배우자나 자녀에 의해서 스트레스와 상처 또는 바깥에서 스트레스와 상처를 입게 되면 배우자와 자녀에게 이성을 잃고 분노를 하고 이유 없이 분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분노를 하고 폭언을 한다든가 자기한테 스트레스와 상처가 들어오면 무조건 분노를 하고 폭언을 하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끔찍한 범죄도 저지릅니다. 이때 자기 자신이 위중증 심리장애가 매우 매우 악화돼 가기 시작을 하고 배우자는 외상 트라우마가 최악으로 악화되면서 자녀들의 심리까지 완전히 파괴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처럼 외도를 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악화시키고 배우자를 악화시키면서 자녀들의 심리를 파괴합니다. 이거는 정해진 수순대로 가게 됩니다. 결국 외도하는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가 마음 치료를 시작을 해서 자기 자신의 중증 심리장애 또는 위중증 심리장애를 치료하지 않게 되면 배우자와 자녀, 즉 가정에서 하는 모든 말과 행동들이 이것이 자기 자신 스스로를 악화시키면서 자기를 파괴하면서 배우자와 자녀도 파괴하는 겁니다. 본인 딴에는 노력한다고 하지만 다 파괴하는 노력일 뿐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 이와 같이 이렇게 외도를 한 사람들은 일단 파괴부터 합니다. 무조건. 무릎 꿇고 빌던 뭐를 잘하지, 잘, 이게 다 파괴하는 행동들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결국은 이렇게 파괴돼 갑니다. 악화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또한 마찬가지로 외도를 한 배우자로 인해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외도를 한 배우자를, 배우자의 외도를 발견하게 되면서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했기 때문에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때 남편 외도로 인해 가지고 아내에게는 인생 전체가 살아가면서의 사랑의 감정과 행복에 관련되는 게 모조리 파괴돼 버립니다. 그런 외상 트라우마예요. 그래서 엄청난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사랑과 행복이 다 파괴, 인생 전체에서 다 파괴돼 버리는 거예요. 또한 마찬가지로 아내 외도로 인해서, 인해서 남편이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는다. 이거는 이 남편 자신의 인생 전체에서 성과 가치라는 게 있어요. 이 가치가 모조리 파괴되는 거예요. 그런 외상 트라우마입니다. 그래서 아내 외도일 때의 <clears throat> 남편의 외상 트라우마와 남편 외도일 때 아내의 외상 트라우마는 완전 다릅니다. 고통을 느끼는 거는 그 버금가는 자기 자신의 아, 상처의 트라우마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이 고통은 비슷하게 느껴질 수는 있어도 고통을 느끼는 이유는, 원인은 완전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이 외상 트라우마가. 또한 마찬가지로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하고 난 후에 배우자의 외도에 대해서 어떤 말, 말이 됐던 행동, 뭐 분노를 하던 뭐 그 다음에 추궁을 하던 뭐를 하든 간에 배우자의 외도에 대해서 그 어떠한 말과 행동을 하더라도 잘해주는 것이 됐던 아니면은 내가 화를 내고 분노를 하는 것이 됐던 어떤 행동이 됐던 간에 자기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를 악화시키게 되고 결국에는 이렇게 점점점 외상 트라우마가 중증 심리장애, 위중증 심리장애, 정신병증으로 차례차례로 가면 갈수록 점점 악화되면서 나타나게 됩니다. 만일 어떤 사람들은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했을 때 그 고통을 참고 견디게 되면 되는 사람도 있어요. 참고 견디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게 되다 보면 자책을 하게 되거나 또는 원망을 하거나 의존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의 인생을 포기를 해버립니다. 포기를 하고 자녀들에게 자기 인생을 포기하는 대신 자녀들을 위해서 자기 인생 전부를 희생을 하게 되는데, 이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완전히 파괴를 시켜버리고 자책, 원망, 의존하면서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물론 자녀들은 나름대로 성장은 하겠지만 내가 그 자녀를 위해서 모든 나의 모든 걸 희생을 하고 내 자신은 자책과 원망과 의존을 하면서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결과를 만들게 된다는 겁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배우자의 외도에 대해서 양가 부모님이 됐던 내 아이들한테가 됐던 또는 가족들이 됐던 친구가 됐던 누가 됐던 이렇게 개입을 시킵니다. 즉 가서 외도를 했는데요. 내가 너무 힘들어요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결국은 배우자, 내가 얘기했던 그 상대와 내 배우자 외도를 했던 배우자와 관계를 끝장을 내버리고 결국은 나와도 인간관계 끝장을 내려고 하는 행동들이거든요. 그래서 외도를 한 배우자와 나 자신, 자기 자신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인간관계를 모두 다 파괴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제 말이 지금 잘 이해가 되질 않으실 거예요. 결국은 파괴됩니다. 내가 친구한테 배우자의 외도를 얘기해서 언젠가는 어차피 친구와 배우자는 이미 인간관계 끝장난 거고, 그리고 나와 내 친구의 관계도 인간관계 끝난 겁니다. 즉 파괴시켜버린 거예요. 내가 시부모님께 또는 내가 아, 친정부모님께 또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했어. 결국은 외도한 남편에 대한 걸 파괴시켜, 관계를 이미 파괴시켰어요. 뭐 어떻게 할 건데 그분들이. 파괴시킨 거고 나와의 인간관계도 결국은 파괴됩니다. 이런 결과를 초래한다는 걸 누구도 예상을 하지 않고 어쨌든 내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누군가에게 막 하소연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하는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결국은 하나하나가 다 파괴하는 행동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소송을 하고 이혼을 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 힘들고 그래서 억울하고 분하다 그래서 소송을 하고 이혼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면 부부관계가 됐던 부모와 자녀의 인간관계가 됐던 가정이 됐던 깡그리 파괴를 해버립니다. 절대 아니라고, 아 그래서 돌아와서 괜찮아졌다고, 아니야. 그, 그 가정은 이미 파괴된 가정이에요. 본인들은 몰라요 그거를. 또한 마찬가지로 배우자의 외도에 대해서 대처를 한다든가 대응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의 결국은 외상 트라우마는 점점 빠르게 악화가 돼가고 시작하고, 외도를 한 배우자도 중증심리장애 또는 위중증심리장애가 빠르게 악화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뭘 해도 무조건 파괴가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외도를 한 사람이 됐던, 외도, 배우자의 외도로 고통을 받는 사람이 됐던, 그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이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이 결국은 고통을 겪고 있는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이 편안하고 즐겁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만 편안해지고 자기가 즐거워지면 모든 게 다 평온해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그러나 결국에는 자기 자신과 배우자와 자녀들, 가정을 모조리 파괴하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까지 싹 다 파괴시키는 그런 파괴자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도를 한 사람은 스스로가 자신에게 지금 심리습관의 문제, 즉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 또는 위중증 심리장애인 분노장애나 히스테리가 발생했다는 것을 빨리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발생이 돼서 지금 자기 스스로가 자기가 하는 말과 행동이 모든 것들을 지금 파괴시키고 있다는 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마음 치료를 해서 포기하지 말고 마음 치료를 해서 빨리 자신의 인생, 자기의 파괴력을 빨리 회복을 시켜 중단을 하고 회복을 시켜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외도하는 사람들은. 그거는 당사자가 결정을 해야 되는 일이에요. 또한 마찬가지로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가 자신에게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에 의해서 결국은 내 자신이 중증 심리장애, 위중증 심리장애 또는 정신병증으로까지 악화되는 과정에서 모든 것을 지금 내가 파괴하고 있다는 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지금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그런 것을 모두 다 파괴하고 있다는 걸 지금 빨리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마음 치료를 통해서 비록 배우자가 외도를 해서 고통을 겪고 있을지 모르나 빨리 나부터 파괴하는 것을 중단을 하고 빨리 나를 회복을 해서 나를 보호하면서 내 아이들을 보호하고 가정을 보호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나를 먼저 만들어놔야 그 다음이라는 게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심리 습관 문제, 외도를 하는 배우자가 됐, 외도를 하는 사람이 됐던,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사람이 됐던, 자신의 심리 습관 문제를 치료하면서 자기 자신과 자녀들 그리고 가정을 파괴하는 걸 일단 중단을 해야 돼요. 그리고 자신과 자녀들이 회복하고 난 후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만 합니다. 이게 마음 치료의 핵심이에요. 또한 그동안 내가 파괴시켰던 인간관계들이 있어요. 부모와의 관계가 됐던, 가족과의 관계가 됐던, 친구와의 관계가 됐던, 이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파괴가 됐던 그런 인간관계를 회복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외도를 한 배우자가 됐던 고통을 받고 있는 배우자가 됐던 배우자에게 치료를 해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거나 설득을 하거나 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파괴력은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배우자보다도 우선적으로 자기 자신부터, 배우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내 자신부터 빨리 마음 치료를 시작을 해서 일단은 자신과 자녀의 인생 전체를 회복을 하고 행복하게 먼저 만들어야 돼. 자신과 자녀부터 먼저 보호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놓는 게 일, 무조건 우선순위예요. 그 다음에 상대, 즉 상대 배우자에게 치료할 수 있는 기회 또는 치료할 수 있도록 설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자신이 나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파괴를 하고 가정을 파괴하면서 결국은 스스로가 파괴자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는 절대 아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절대적으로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만 걸려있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외도가 발생이 되면 일단 가장 우선순위는 나 자신과 자녀를 보호하고 절대 파괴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심리 습관의 문제가 얼마나 위험한 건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하루하루 시간 보내면서 하는 말과 행동들이 나 자신과 자녀들을 파괴하는 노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인생 전체가 걸린 문제예요, 지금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